안녕하십니까, 개똥철학자입니다. 예, 오늘은 이거 복불복으로 향수를 샀어요. 뭐 정품이라는데 모르겠습니다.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예, 언박싱. 가위로 끝에를 잘라줍니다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고요. 예, 향수 복불복 샀습니다. 제 인생의 최초의 향수. 예. 어휴, 포장 잘 돼서 왔네요. 이게 5,000원짜리, 5,000원짜리. 다른 데서 봤더니 뭐 3만원, 8만원 막 이렇게 하던데, 그런 걸 5,000원에 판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짜잔, 어디 걸까요? 블루터치 이거 뭐 어디 겁니까? 진성분? 럭스토리? 포 옴무 오드 퍼퓸 블루터치. 도시 남성의 세련됨과 중후함을 느낄 수 있는 향이래요. 예. 이제 생애 최초 이제 아유 저기 좀 나이 먹으니까 냄새도 호레미 냄새 나고 해가지고 제 생애 최초로 한번 향수를 사봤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일단 좋은 거고 뭐고 싸고 이제 처음 써보는 거니까 한번 이것저것 써보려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예, 정품들이 이렇게 싸게 나온다고 해가지고 예, 블루터치 이거는 근데 못 본 것 같은데. 뭐야? Made in Korean 거야 이거? 뭐지? 안 보였던 것 같은 거 들어있네. 뭐 샤넬 뭐 이런 거 들어있더니 이건 뭡니까? 요게 들어있네요. 50ml고. 예. 아, 모르겠습니다. 그냥 이거 잘 쓰겠습니다. 예. 일단 렉스트루맨 향수래. 렉스트루맨 향수. 렉스트리맨 향수. 렉스트리맨 향수. 살짝 손에 한번 뿌려볼까? 어떤가? 아, 일단 모르겠네요. 저는 이거 향수를 또 맡을지도 몰라가지고.
집사람한테 보여줘야겠습니다. 예. 일단 요거 랜덤이라더니 이런 게 오는구나. 뭐 샤넬 뭐 어쩌고 뭐 하더니 일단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한번 잘 써야죠. 5,000원에 택배비 3,000원에서 8,000원에 샀습니다. 예, 향수 한번 써보고, 예, 저하고 몸에 맞는지 한번 이제 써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